리기어 컴백. 리기어에서 컴백. 대기. 천천히 할 거예요, 여러분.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생각하지 마. 여러분 이제 나 잘 봐. 나 잘 봐. 지금 west 바로 앞에 시컨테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만 바로 앞에, 일 파티만 바로 앞에, 일 파티만 바로 앞에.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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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빠져 빠져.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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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대기 대기 대기. 에스더블유 조심해, 에스더블유 조심해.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대기 대기. 아직 쿨대, 아직 쿨대, 아직 쿨대. 전부 다 west로 약해. 오, 사, 삼, 이, 일. West 약해, west 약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약해, 바로 앞에 약해. 치고 빼 빼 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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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est로 빼, east로 빼 빼 빼 빼 빼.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Bomb squad 조심해. 받고 바로 빼야 돼, 여러분. 이거 주지. Come north, come north. North에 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 이 positioning north. North에 자리 잡아, 여러분. 내 기준. 우리가 west choke 넘어서 engage 하려면 south에서 bomb squad 들어올 거야. 그거 조심해. Defending 분들 잘 봐주고.
위저크밤 north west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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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outh west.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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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위치워크 위치워크 조심 위치워크.
일 파티만 west 약해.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west 바로 앞에 탱커. 일 파티 west 바로 앞에 탱커. 바로 빼, 바로 빼. 바꿔 빼, 바꿔 빼. 디펜스 해줄 준비. Locust 깔아줘, locust 깔아줘. 전부 다 지금 west 카운터. 오, 사, 삼, 이, 일. Every west, every west, every west. Wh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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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te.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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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빼 빼 빼 빼 빼 빼. 이거 맘모스 buff 우리 second engage 때 써줘. 빼 빼 빼. East로 빼, east로 빼. 대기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West 디펜스 해줄 준비. West 뚫으려 할 거야, 얘네. 지금 일 파티 west choke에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west choke, 일 파티 west choke 터트려, 터트려. Nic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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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한 번 더 디펜스 해줄 준비.
얘네 찐 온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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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얘네 뒤에 돈다. East로 돌아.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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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Hold hold. East에 뭐가 도는 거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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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파티 하나가 돌았어 방금. 다시 다시 빼.
오케이. Defending이 그런 거 봐줘 계속. 대기 대기. Just hold, just hold, just hold. 대기해봐.
에넬님 맞아요. 위너 팔 샤콜.
위너팔 die. 위너팔 die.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요 주지. 위너팔 die, 아론팔 die.
West로 걸어봐. Locus 조심해. Locus 깔아줄 준비하면서 bomb squad 조심하면서 걸어와 걸어 걸어. Bomb squad 조심해. Bomb squad 조심해. 제발 제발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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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Walk walk 요 주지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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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Locus 하나 더 태워줘. Locus 태워줘. Locus 태워줘. Locus 태워줘. South로 걸어. 일 파티 지금 south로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south 계속 와. South로 계속 와. South로 계속 와. Everyone keep walking south, keep walking south. 전부 다 S 깊게 오, 사, 삼, 이, 일. Deep south east, deep south east, deep south east. Wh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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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white 대시 에스로 걸어.
갈려있다 South로.
에스로 걸어. 에스로 걸어. 에스로 걸어. Keep walk everyone keep walk. 에스로 걸어. 에스로 걸어. 에스로 걸어. 에스로 걸어. 유주지 we keep walking, keep walking south east. South로 계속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얘네 턴몰 수 있어. South로 걸어. South 걸어. 턴몰 수 있어. 디펜스 해줄 준비.
덤블 한다.
디펜스 해줄 준비. 일 파티 지금 south east 오, 사, 삼, 이, 일. Choke 바로 앞에. Choke 바로 앞에. Choke 바로 앞에. 바꾸 빼. 바꾸 빼. 바꾸 빼. 디펜스 해줄 준비. Full defense 해줄 준비. 대기 대기 대기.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온다.
Locus choke 대고 지금 곧 전부 다 push 빨가 에스더블유 건너서 오, 사, 삼, 이, 일. Choke 건너. Choke 건너. 에스더블유 full push full push everyone full push south full push south.
갈려있다 south east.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유주지 we pushing south.
South 쉐기밤 있다.
대기 대기. 디펜스 한 번 더 해줄 준비. 디펜스 한 번 더 해줘. 디펜스 한 번 더 해줘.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디펜스 해주고 south로 걸어.
위치오브 위치오브 south east.
South로 걸어. 오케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일 파티 지금 south east로 오, 사, 삼, 이, 일.
썼다, 썼다. 본대 썼다.
일 파티 지금 south east 바로 앞에.
나 본대 썼어.
South east 바로 앞에. South east 바로 앞에. 에스이로 가. 에스이로 와. 유주지 we keep pushing south east.
West에 적 많다.
저 차콜 다시 왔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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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e turn north everyone.
웨스트 봐줄 사람 봐주고.
여러분 north에 턴해. North에 턴해. North로 자리 잡아. North로. 대기 대기.
웨스트 바로 있다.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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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로 살짝 빠져봐. 대기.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온다 온다 온다.
지금 전부 다 들어온 거 카운터 오, 사, 삼, 이, 일. 전부 다 west counter. 전부 다 west counter. 전부 다 west counter. West counter. West counter. 여러분 나봐. 여러분 나봐 나봐 나봐.
Bomb choke on the way east.
오케이 오케이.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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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사우스로 걸어. 사우스로 걸어. 사우스로 걸어.
Bomb 올라온다. Bomb 올라온다.
걸어 걸어 걸어. 지금 쿨돈 사람들 전부 다 지금 east로
Northwest로.
이제 삼십팔 레벨.
사, 사, 삼, 이, 일. 지금 쿨돈 사람들 전부 다 있어. 쿨돈 사람들 전부 다 있어. 전부 다 있어. 전부 다 있어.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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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컴백 웨스트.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빼. 나보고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 백, 웨스트 백.
대기 대기. 아직 hold 아직 hold. 디펜스 한 번 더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East 조심해.
Push 봐라. Push 봐라. Push 봐라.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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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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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demon 한번 demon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Look north everyone. North로 걸어. North로 걸어. One engage 할 거야.
웨스트 밤, 웨스트
적 많아.
One engage. North로 걸어. North로 걸어.
밤.
노스로 노스로 걸어. 노스로 걸어. 노스로 걸어. 노스로 걸어. 노스로 걸어.
오케이.
노스로 걸어. 지금 east로 약게 오, 사, 삼, 이, 일. East 바로 앞에. East 바로 앞에. East 바로 앞에. East 바로 앞에. South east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리그에서 바로 나와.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여러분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에스이로 걸어. South로 south로 계속 heal up 해주면서 앞라인 South로 걸어.
와우, 나이스.
South로. East 쪽 디펜드 맞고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전부 다 지금 south east 덮어. 오, 사, 삼, 이, 일. 지금 쿨돈 사람들 south east 전부 다 막아. 요주지 white 시 white 시 wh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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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te. 이번엔 full tank full tank route full tank route. North east 더 와. North east 더 와. 지금 일 파티만 에스이 약게 앞에 된 거야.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만 south east 바로 탱거 바로 앞에 바꿔 빼. 바로 바꿔 빼 빼 빼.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컴 노스 이스트 엔더블유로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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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엔더블유 빨리 와. 엔더블유 빨리 와.
엔더블유 빨리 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더 와. 더 와. 더 와. 더 빼. 더 빼. 더 빼. 더 northwest로. Northwest로 와. Northwest로 kiting 할 거야 여러분.
East에 좀 있다.
Northwest로 와. 노스 대치하려 하지마. Northwest로 와. Northwest 디펜스 해줄 준비하면서 northwest 와. 디펜스 해줄 준비하면서 대기 대기. 노스웨스트 좀 더 와. 노스웨스트 좀 더 와. 노스웨스트 좀 더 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일 파티 지금 south 바로 앞에 약해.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south 바로 앞에. 일 파티 south 바로 앞에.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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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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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노스로 노스로. 좀 더 빼. 좀 더 빼. 대기 대기. 노스로 좀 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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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빼. 노스로 빼. 지금 전부 다 south east로 오, 사, 삼, 이, 일. South east 바로 앞에. South east 바로 앞에. 바꿔 빼. 바로 앞에 바꿔 빼. 바로 앞에 바꿔 빼. 바로 앞에 바꿔 빼. 바로 앞에 바꿔 빼. South north로 빼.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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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일 파티 지금 west로 약해 카운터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south 바로 앞에. South 바로 앞에. 일 파티 south 바로 앞에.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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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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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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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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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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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스트로 이스트로. 총 디펜스 해줄 준비하면서 걸어 걸어. 앞에 디펜스 해줄 준비. 걸어 걸어 걸어. West 디펜스 해줄 준비. West 디펜스 해줄 준비. East로 걸어오면서 west 디펜스 해줄 준비. West 살려줘. West 살려줘. West 살려줘. West 살려줘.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와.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어 봤어.
얘네 바위 끼고 돈다 east로.
노스 이스트로 와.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와. 노스 이스트로. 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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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스 이스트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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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파티 지금 west 쪽으로 약해. 턴 오, 사, 삼, 이, 일. 킬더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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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더탱. 약해 치고 빼. 약해 치고 빼.
하드카드 하드카드 south east.
약해 치고 빼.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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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전부 다 지금 south east로 디펜스하고 같이 오, 사, 삼, 이, 일. 전부 다 south east. 전부 다 south east. South east 바로 앞에. 에스이 바로 앞에. 에스이 바로 앞에. 에스이 바로 앞에. 쫄지마 쫄지마. 한 번 더 디펜스. 한 번 더 디펜스. 한 번 더 디펜스. 쫄지마. 에스이 걸어. 에스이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유지 walk up south. Walk up south. Walk up south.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여러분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지금 일 파티 south 바로 앞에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south 바로 앞에. 마모스 바로 앞에. 마모스 바로 앞에.
East 많다 east.
South로 와. South로. 오케이. South로 와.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Northwest 잘 잡아. Northwest northwest 디펜스 해줄 준비. Northwest 잘 잡아. Northwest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줘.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지금 에스이 약해 카운터 들어온 거 오, 사, 삼, 이, 일. 에스이 전부 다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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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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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바꿔 와. 바꿔. 걸어 걸어 걸어. East로 와. East로. West defending들 봐주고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걸어. North east 걸어. North east 걸어. 일 파티 지금 north east로 바로 앞에 약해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north east. 일 파티 north east 바로 앞에. North east 바로 앞에.
South west 시지방 빠졌다.
바꿔 대기 바꿔 대기. 바꿔 west로 바꿔. North east로 바꿔. North east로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줘. 맘모스 디펜스. 맘모스 쪽 디펜스. 맘모스 쪽 디펜스. 지금 전부 다 north로 볼게. 전부 다 지금 north로 오, 사, 삼, 이, 일. 전부 다 노스 쪽. 전부 다 노스 쪽. 노스 쪽부터 여러분 north부터 north.
얘네 south 포지션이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 east로 요 walk north east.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나봐. 내 기준 엔더블유야. 내 기준 엔더블유. 내 기준 엔더블유 잘 잡아. 내 기준 엔더블유. 내 기준 엔더블유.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밤 온다, 밤 온다, 밤 온다, 시디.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오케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South west 포지션, south east 포지션이네.
South로 걸어. South로 걸어. 오케이. South로 걸어. 걸어 걸어. 일 파 지금 south east 약해. 오, 사, 삼, 이, 일 바로 앞에 일 파티 south east 바로 앞에 받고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와.
East W 한다.
에스이로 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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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우리 north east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defend 봐주고 걸어 걸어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디펜스 해줄 준비하면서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지금 약해 걸어. 오, 삼, 이, 일 들어온 거 바로 와. 들어온 거 바로 와. 들어온 거 바로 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Everyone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받고 east로 와, east로, east로.
North east siege north east siege bomb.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여러분 나 따라 north로 와.
East 다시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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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와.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Walk north, walk north. 일 파 지금 노스 깊게 오, 삼, 이, 일 siege 다 잡아. Siege 다 잡아. Siege 다 잡아. Bomb squad 다 잡아. 덮어 여러분, 덮어 덮어.
South west.
Everyone full push north, full push north. Everyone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them, full catch them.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여기 주지.
이름 mount up이에요.
얘네 삼십삼 레벨.
Enemy white, enemy white, enemy white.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